반갑습니다. 죽지도 않고 돌아온 류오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앞선 예고와 같이 5시즌 뉴비분들을 위한 인격 추천 뫼르소부터 이스마엘까지입니다. 저번 영상은 위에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뫼르소부터 빠르게 시작해보죠. 뫼르소는 사실 다른 인격들의 특정 덱 시너지 인격이나 2% 이상으로 부족한 인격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선정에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서부 생크협회 3과 뫼르소입니다. 최초로 호흡 파열 조합을 가지고 온 인격으로 코인은 둘, 셋, 셋, 위력 11, 16, 17이며 수비 스킬은 회피입니다. 장점은 섕크 소속들 고유의 높은 합 성능과 파열이 일정 이상이며 파열 횟수를 소모하지 않는 스킬 효과, 그리고 3스킬 3코인에 달린 처치 및 부위 파괴 시 해당 스킬을 재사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패시브는 호흡에 비례해 신속을 얻는 효과와 공격 시 집중 전투 전용 효과인 집중 공격을 부여하고 이 효과가 부여된 적을 처치하면 정신력을 7 회복하는 효과입니다. 해당 패시브로 부여하는 집중 공격의 효과 덕분에 뫼르소는 집중 전투에서 높은 합 위력과 딜링 능력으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전투에서는 불발하는 패시브이지만 그래도 5시즌 첫 픽업캐라고 체급이 높다 보니 불편한 느낌은 없습니다. 죄악도 오만, 탐식, 우울, 우울로 괜찮은 편입니다. 추천하는 에고는 해등급의 집행입니다. 정신력을 20 소모하는 가중치 3의 1코인 나태 타격 에고로 나태, 우울, 오만 자원을 필요로 합니다. 각성 스킬은 적중시 진동 폭발을 발생시키며 공격 종료 후 자신을 제외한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둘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다음 턴에 보호를 부여합니다. 침식 스킬은 진동 폭발까지는 똑같으나 체력 회복과 보호 대신 취약과 피해량 증가를 부여합니다. 패시브는 하늘의 계시로 자신의 가장 왼쪽 스킬의 합승리 시 다음 턴 무작위 아군에게 공격 위력 증가 또는 수비 위력 증가를 부여하는 있으면 좋은 효과입니다. 자, 그럼 다음 홍루를 봅시다. 홍루는 이번 발품함에 나온 마치표 사무소 대표 홍루가 사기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정가가 불가능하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발품함이 끝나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른 인격을 추천드리려 합니다. K사 3등급 적출직 직원 홍루입니다. 참격 파열 인격으로 코인은 1, 2, 2, 위력 11, 16, 16이며 수비 스킬은 방어입니다. 무난한 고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 인격의 진가는 패시브에 있습니다. 패시브, 재생 앰플 활성화는 현재 체력이 20% 이하가 되면 즉시 최대 체력의 90%를 회복하고 K사 앰플과 취약을 1 얻습니다. 이때 얻는 K사 앰플은 턴 시작 시 수치에 비례해 체력을 회복시켜주지만 수치가 4면 사망합니다. 이 패시브가 K사 홍루의 A2Z로 수비 스킬과 패시브로만 K사 앰플을 얻을 수 있어 이론상 3번 부활할 수 있는 것이기에 맞아가며 버티는 타입의 탱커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2스킬과 3스킬에 파열 부여가 달려있어 딜링 능력도 괜찮습니다. 죄악은 오만, 탐식, 나태, 탐식입니다. 추천하는 에고는 해등급의 차원집게입니다. 정신력을 각각 25, 30씩 소모하는 가중치 3의 1코인 참격 5만 에고로 탐식과 나태 자원을 필요로 합니다. 여러모로 무난하고 도움이 되는 에고인데요. 각성 스킬을 일반 전투에서 맨 뒤에 적을 공격하며 공격 시작 전 충전 횟수와 다음 턴에 신속을 얻고 적중 시 취약과 턴 종료 시 파열 횟수를 늘리는 차원 균열을 부여합니다. 침식은 현재 체력이 가장 많은 대상을 공격하며 공격 시작 전 다음 턴에 신속을 얻고 충전 횟수를 소모하여 적중시 효과를 부여하는 취약과 차원 균열의 값을 늘립니다. 적중시 효과는 각성과 동일합니다. 패시브는 뒤얽힌 형상 복구로 부정적인 효과를 가진 적 공격 시 자신의 충전 횟수를 증가시키고 체력이 0이 될 때 충전 횟수를 전부 소모하여 소모한 값에 비례해 체력을 최대 25%까지 회복하는 전투당 1회 발동하는 부활 패시브입니다. 취약, 파열, 부활, 신속이라는 요소가 있어 무난하게 집어갈 수 있는 에고입니다. 그럼 다음은 아시죠? 히스클리프입니다.
히스클리프도 로슈랑 사정이 좀 비슷한데요. 좋은 놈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4시즌 하이라이트, 하나는 이번 발품함 인격이어서 현 시점에서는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인격은 R4 제3우리 토끼팀 히스클리프입니다. 탄환 키워드를 소모하는 관통 인격으로 코인수는 3, 4, 5, 위력은 10, 12, 13입니다. 얘도 워프사 로슈랑 비슷한 계통인데 이 녀석은 자신의 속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2, 3스킬에 속도가 6 이상이며 코인 위력 증가가 달려있어 최대 위력은 10, 16, 23이라는 막강한 고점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3스킬에는 취약 4 부여가 달려있어 3스킬의 딜량이 어마무시합니다. 애매한 패시브와 1시즌 인격의 한계 때문에 써먹기 힘들 수도 있지만 기본 에고인 시체자루와 조합해 한 턴의 예열을 끝내는 시체신제 콤보와 쉬운 조작 난이도 때문에 해당 인격을 추천합니다. 죄악은 분노, 탐식, 질투, 분노입니다. 추천 에고는 해등급의 공즉시색입니다. 정신력을 25 소모하는 가중치 3의 1코인 타격 3격 에고로 분노, 세경, 나태, 우울 자원을 요구합니다. 모두 정신력에 관련해서 가중치가 증가하며 각성은 다음 턴의 공격 위력 감소와 자신을 제외한 아군의 정신력 회복, 침식은 자신을 제외한 아군에게 방어 레벨 감소를 부여하고 자신은 방어 레벨 증가와 피해량 증가를 얻습니다. 추가로 뒷면에 적중했다면 정신력을 회복하고 취약을 부여합니다. 패시브 참선은 흐트러짐에서 해제될 때 최대 체력이 증가하고 체력을 일정 비율 회복합니다. 얘를 전체적으로 잘 받아먹는 인격이 하나 있긴 한데 넘어갑시다. 이스마엘의 추천 인격은 서부 츠바이 옆에 3과 이스마엘입니다. 얘도 탱커 인격인데요. 케이로가 맞으면서 버틴다면 얘는 안 맞고 저패기입니다. 코인은 2, 3, 3에 11, 16, 17이고 수비 스킬은 강화 방어입니다. 아까 케이로가 패시브가 탱킹력의 본체였다면 얘는 수비 스킬이 본체입니다. 수비 스킬 당신의 방패는 파괴불가 코인의 합 가능 가드로 전투 시작 시 진동 횟수를 얻고 방어 태세를 2 얻습니다. 또한 합 승리 시 진동 폭발을 발생시키죠. 방어 태세를 요약하자면 얻고 나서 다음 턴 피해로 흐트러지지 않고 방어 레벨이 증가하며 속도가 최소값이 되는 대신 속도 관계없이 합을 칠 수 있게 됩니다. 방어 태세의 성능이 강력하고 스킬들 자체 고점도 매우 높은 데다가 방어 태세와 강화 방어, 패시브로 인해 수비 스킬의 합 패배 리스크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좋은 인격입니다. 무엇보다 수비 스킬로 정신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죄악은 오만, 질투, 탐식, 오만입니다. 추천 에고는 바브급의 맹몽입니다. 정신력을 35 소모하는 가중치 7에 1코인 관통 5만 에고로 분노, 우울, 오만, 질투 자원을 요구합니다. 각성 스킬은 적중 시 자신의 충전 횟수가 증가하며 무작위 아군에게 호흡 횟수를 부여하고 공격 종료 시 정신력이 가장 낮은 아군 넷의 정신력을 회복시키는 동시에 정신력이 가장 높은 아군 4명에게 관통 관련 버프를 부여합니다. 정신력 에고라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데다 회복 대상에 자신이 포함돼서 정신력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침식은 적중 시 자신의 체력을 회복하고 호흡과 호흡 횟수를 얻습니다. 또한 적들에게 이번 턴과 다음 턴 5만 취약을 부여하고 정신력이 가장 낮은 아군 넷에게 피해량 증가를 이번 턴과 다음 턴 동안 부여합니다. 패시브 무모한 항해는 자신을 제외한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침장과 신속, 공격 레벨 증가를 부여합니다. 말 그대로 디버프와 버프를 동시에 얻는 무모한 항해죠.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다음은 마지막 로자부터 그레고르까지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류였습니다. 감사합니다.